그래도 한 뭐 4, 5시간 되지 않을까요?
5시간, 뭐 6시간?
힘들죠. 죽고 싶어요.
미세 전류가 흘러가지고 숙면을 강화시켜주는.
30일 뒤에 사용 후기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이번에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그럭저럭 잘 지낸 것 같아요. 표정이 되게 밝아지셨는데, 예.
아, 좀 괜찮아졌어요?
잠을 좀 잘 주무시나요, 요즘? 처음에 착용했을 때는 되게 좀 약간 이질감이 느껴졌어요, 사실.
네. 좀 처음이잖아요, 여기 차는 거. 거울로 보다 보니까 원더우먼 변신? 이런 느낌?
<laughs> 운동.
<laughs> 원더우먼! 그동안 많이 팔랑귀여가지고 여러 가지 제품을 구매를 해봤잖아요.
예.
그래서 얘도 솔직히 안 믿었는데 아, 이번에도 또 그렇지 않을까? 비슷하지 않을까 했는데 이번에 또 사용을 해보니까 약간 그래도 효과가 있나? 하는 느낌?
오.
<laughs> 저는 수면 시간이 되게 짧거든요.
네.
요즘에 기상을 5시, 5시 반에 하고 있는데 근데 조금 그래도 개운하다?
네.
조금 잤는데 불구하고 좀 개운하다? 그리고 제가 저는 좀 꿈을 많이 꾸는 게 항상 고민이었었거든요.
좀 약간 피로함이 좀 덜하구나. 맞아요, 맞아요. 그때 그렇게. 예.
꿈자리가 별로 좋지 않고 <laughs> 약간 상쾌하지 않다? 근데 이걸 착용하고 나서인지 좀 그게 조금 줄었다? 라는 느낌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수면 루틴 같은 것도 있으셨잖아요, 저번에.
맞아요. 제가 루틴이 너무 막 길어가지고 그거 하나하나 신경 쓰느라 또 이제 막 잠자는 시간이 늦춰지고 이랬었는데, 저는 정말로 고생을 너무 많이 했다 보니까 과연 효과가 있을까?
맞아, 맞아. 오.
처음에는 진짜 막 많이 반신반의했어요. 좀 못 믿었기도 하고 과장된 광고 아니냐 뭐 이런 생각도 있었는데 막상 써보니까 제품의 효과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뭐 플라시보 효과일 수도 있고 <laughs> 일단은 요즘 잠을 되게 잘 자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럴 수도 있고.
네.
오.
요즘에는 이제 딱 하나 루틴 생겼거든요.
어떤 거예요?
휴밴드를 무조건 쓰고 자자. 요거 하나만 지금 루틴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오.
파블로프의 개처럼 <laughs> 보기만 해도 졸려요.
봐도? 그거 신기했던 것 같아요. 여기저기 다니는 출장 업무가 많은 일이다 보니까 바쁘게 일하다가 갑자기 좀 쉬는 날이 됐을 때 좀 센치해질 때가 있거든요.
네. 네.
혹시 이거에 그런 기능이 있나? 하게 찾아봤더니 근데 이게 잠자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울감, 뭐 스트레스 이런 거에도 효과가 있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설마. 아, 진짜요?
그때 요거를 착용한 게 좀 도움이 됐는지 기분이 센치한 거가 좀 덜하다? 좀 가볍다? 이런 느낌 들어서 아, 역시 <laughs> 느낌이 아니었구나.
플라시보 효과가 아니었구나.
<laughs> 아니었구나.
지금 두 분께서 30일 동안 휴밴드 아마 사용을 해보셨잖아요.
네. 네.
네.
사용하는 거를 찍어 오셨다고 제가 전달받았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설마.
영상 저희 같이 한번 보면서
약간 예능에 나 혼자 산다 이런 거 VCR <laughs> 영상 약간 이런 느낌?
매도 먼저 맞는 게 낫습니다.
오, 언박싱.
영상의 기본이죠, 언박싱.
아, 진짜.
짧게 한번 눌러주면 작동을 하는 거라고 합니다.
말씀도 해주시는데.
설명을 해드려야죠, 이제 또.
아.
약간 피콜로 같지 않아요? 오, 약간 미세하게 전류가 흐르는 느낌이 좀 들어요.
블루투스 페어링이 돼서 핸드폰으로 기기를 작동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해요. 되게 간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사용을 하면서 다른 일까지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예.
잘 찍으셨다. <laughs> 근데 이거 의상 잠깐만.
아니, 나 너무 날 것이야.
이거 연출이야.
잘 때 원래 이렇게 입고 자요, 진짜.
아, 진짜?
남자들은. 네. 이때 넷플릭스 그 진격의 거인 <laughs> 요즘 빠져가지고 보는데 이거 끼고 봤거든요.
네. 아, 재밌죠, 재밌죠, 재밌죠.
진짜 이러고 그냥 보는 거야, TV 보면서 이렇게.
오.
아, 난 진짜 볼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요.
혹시 볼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저는 약간 꾸몄습니다.
아, 그래요?
평소보다.
아, 잠깐만. 구도부터가 너무 연출 구도잖아.
사용 방법을 잘 보셔야 되니까.
그래요? 책 이거 지금 처음 핀 거 아니야?
알아서.
책이 지금 빳빳한데 약간.
아유, 이렇게 책 읽으면서도 볼 수 있다. 근데 되게 좋잖아요. 뭔가 내가 뭔가를 하고 있는데 같이 할 수 있다.
그쵸.
멀티가 된다는 게 되게 포인트예요.
맞아요. 그게 진짜 제일 큰 장점.
그 포인트입니다. 이 영상의 포인트는. 집에서 업무 볼 때 이렇게 좀 집중이 필요하다 할 때 이제 찾는 거죠.
에어컨 비싼 거 아니에요, 저거?
에어컨은 3, 4.
어쩜 이렇게 차분하시지? 집중력이 계속 향상돼서 그런가?
향상돼가지고 업무에 집중.
아, 진짜.
이렇게 차고 하면 그런 효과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업무하는 게 좀 더 재밌다? 나를 위해 좀 더 뭔가를 해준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광고인데요, 이거는 거의? 코 고는 소리 이렇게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여기 영상에?
아, 들려요?
네.
큰일 났다.
되게 약간 수면 진짜 확실하구나. 네, 저희 다 봤습니다.
열심히 잘 쓰시긴 하셨구나.
아, 왜냐면 저희 둘은 진짜로 수면에 너무 힘들었으니까.
퀄리티를 좀 높이고 싶다.
그리고 저희 계속 촬영하고 있었잖아요. 저도 카메라 계속 보고 있거든요. 오늘 진짜 피부 잘 받으셨어요.
아, 그래요?
오.
저는 제 얼굴 잘 모르겠는데 얼굴이 더 좋아지셨어, 진짜. 표정도 밝아지시고.
진짜요? 눈이 맑아지셨어요.
그래요?
눈이 반짝반짝.
아,
저번에는 눈이 조금 반짝반짝하지 않았다.
아, 그건 아니.
네, 그런 것 같아요.
충분히 엠버서더처럼 말씀 열심히 하시긴 했는데.
제 인생 동안 너무 수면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힘들어하고 쉽지 않았어요. 순탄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 제품을 사용해보니까 뭐 진짜 드라마틱하게 수면의 질이 높아진다? 이건 아니에요, 사실. 그래도 기존에 느끼지 못했던 그런 효과들을 톡톡히 누릴 수 있다는 점, 요거는 꼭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휴밴드 제품 약간 꿀팁을 좀 드리자면, 저 같은 이제 직장인들은 사실 이제 평일에 너무 업무에 치여 살고 힘들잖아요.
오.
금요일에 정말 이 제품 쓰시는 거를 강추드립니다. 금요일 날 이 제품 쓰시고 푹 주무신 다음에 주말에 늦게까지 이렇게 자고 해가 거의 중천에 떴을 때 일어나는, 무조건 써야 되는 제품입니다.
아, 진짜요? 아. 이건 진짜 직장인 공감.
네.
제가 사용하는 제품은 딱 수면에만 포커스를 둔 제품이 아니라 집중력 그리고 스트레스 우울 개선 기능까지 있는 약간 멀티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현대인들이 겪고 있는 고민들이 다 녹여져 있다? 이런 느낌을 받았고요. 우울하고 스트레스 받는 거는 항상 그런 텀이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주변에 많고 하기 때문에 저는 약간 기분 전환을 전환을 하기 위해서 항상 청소나 운동을 많이 했거든요.
맞아요.
운동이나 청소를 못하는 날들이 있어요. 그럴 때 요걸 사용해주면 좀 그래도 요거 하나 신경 썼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오늘 하루 내가 바쁘게 일했지 왜 나한테 신경 써준 게 없지 할 때 조금 그런 것들이 밀려왔는데 네, 네, 맞아요.
나에게 주는 선물 같은 느낌.
나에게 진짜 선물 같은 느낌으로 좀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두 분 모두 다 잘 사용해 보셨잖아요.
네.
저희가 필소굿 아필굿 나눠드렸던 거 그대로 가져가시면 되고요.
아, 저희요?
네, 그냥 집에 가셔서 계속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우와.
대박이다.
우와.
어머님, 아버님하고도 같이 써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휴밴드 아필굿 각각 2대씩 보내드릴 테니까 가족분들하고
아, 추가로?
와, 대박.
헉, 대박이다. 와, 진짜요?
네, 그래서
어.
아, 이제야 효도를 좀 할 수 있는 그 위치에 올라온 것 같은데 어깨가 조금 이제 기세 등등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집에 들어갈 때 이렇게 양손 가득 이렇게.
네.
어.
아빠 방에 노크 안 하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잘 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